지난 십칠 년 동안 한 주도 빠짐없이 소외 이웃들에게 온기 가득한 밥을 제공해온 사랑의 쌀 나눔 운동본부가 추석 연휴 기간에도 밥차 봉사활동을 이어갑니다. 명절이 더 외로운 이웃들을 위해 송편 나눔 잔치도 마련해 정을 나눴습니다. 평소 노숙인들에게 도시락을 지원해온 인천내일을여는집은 민족의 명절 추석을 앞두고 평소보다 풍성한 음식과 선물을 마련해 노숙인들을 만났습니다. 목회 데이터 연구소가 발표한 한국교회 트렌드 이공이사 보고서는 교회 내 소그룹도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엔데믹을 맞아 교인들 간의 소그룹 활성화를 위한 교회 차원의 관심과 지원이 필요하다는 제안입니다. 각 지역교회 선한 사역을 소개하는 우리동네 우리교회 코너에서는 청소년 미혼모 지원시설을 찾아가 아기 돌봄 사역을 펼치고 있는 서울 마포구 하늘가족교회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사랑의 쌀 나눔 운동본부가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전국 열한 개 급식 장소에서 소외 이웃들을 위한 밥차 봉사활동을 계속합니다. 지난 십칠 년 동안 한 주도 빠짐없이 소외 이웃들에게 온기 가득한 밥을 제공해왔던 사랑의 쌀 나눔 운동본부는 명절이 더 외로운 이웃들을 위해 어김없이 송편 나눔 잔치를 열었습니다. 송주열 기자의 보도입니다.
사랑의 쌀 나눔운동본부 빨간 밥차가 들어서자 수십 명의 자원봉사자들이 일사불란하게 텐트와 배식 준비에 들어갑니다. 십여 분 만에 뚝딱 이백여 명이 식사할 수 있는 간이 식당이 만들어졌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는 잡곡밥과 된장국, 송편 몇 개 얹은 소찬이지만 배식 봉사활동에 나선 자원봉사자나 식판을 받아선 주민 모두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네. 추석 얼마 남지도 안 했는데 고향 안 가시고.
아유, 고향이 뭐 땅에 있으니까 이런 데가 고향이죠.
네.
지난 십칠 년 동안 한 주도 빠짐없이 소외 이웃들을 위한 배식 봉사활동에 나섰던 사랑의 쌀 나눔운동본부가 추석 명절을 앞두고 명절이 더 외로운 이웃들을 위해 송편 나눔 잔치를 진행했습니다.
봉사를 하다 보니까 이제 저 개인도 행복하지만 내가 베풀어 주신 노인분들이 행복하는 모습, 그거 더 보고 싶어서 봉사가 시작되고 또 집에 있으면은 또 궁금해지고 그래서 계속해서 봉사를 나오게 된 것 같습니다.
사랑의 쌀 나눔 운동본부는 이십칠 일부터 다음 달 삼 일까지 추석 연휴 내내 인천 서구와 계양구, 부평역, 서울역을 비롯해 정읍과 전주, 고창, 군산, 화성 등 전국 열한 곳에서 사랑의 송편 나눔 잔치를 갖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기간에도 소외 이웃들을 섬겨온 사랑의 쌀 나눔 운동본부는 밥 한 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할 수 있다는 마음에 추석 연휴에도 밥차 사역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전국의 열한 군데 급식 현장에 있는 우리 밥차와 함께하는 분들 모두 추석 연휴 잘 지내시고 건강하시기 바라고요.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추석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
사랑의 쌀 나눔 운동본부는 지난 십칠 년 동안 직접 복음을 전하지는 않았지만 천여 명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고 밝혔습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
한가위를 맞아 많은 이들이 가족, 친지를 찾아가지만 만나는 사람 없이 외로운 연휴를 보내야 하는 노숙인들을 위해 인천 내일을 여는 집이 도시락과 선물꾸러미를 나눴습니다. 한혜인 기자입니다.
인천 부평역 광장, 긴 줄이 늘어섰습니다. 사단법인 인천 내일을 여는 집이 긴 연휴를 앞두고 도시락을 나눈다는 소식에 노숙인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는 겁니다. 평소 도시락 나눔을 통해 자주 접하는 얼굴이지만 명절을 앞두고 마주한 얼굴이 더욱 반갑게 느껴집니다.
추석 잘 보내세요.
한가위를 앞두고 진행된 도시락 나눔은 평소보다 더 풍성하게 준비됐습니다. 내일을 여는 집은 도시락과 함께 송편과 컵라면, 즉석밥, 의약품 등을 담은 선물 꾸러미를 마련했습니다.
이번에 추석이 여느 때하고 달리 굉장히 길게 지금 잡혀져 있어요. 어, 그만큼 이 사람들의 고통이 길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서 오늘부터 시작해서 매일같이 열한 시 반에 이곳에서 도시락을 나, 나눠주는데,
이번 나눔에는 지구촌 구호개발연대 전병금 이사장도 함께했습니다. 전 이사장은 추석 연휴 기간 더 외롭고 쓸쓸할 노숙인을 돌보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일이라며 지역사회 어려운 이웃에게 관심을 가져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지역의 교인들, 교인들뿐만 아니라 지역 사람들에 대한 세심한 관심을 가지고 그들을 굶지 않도록 교회가 도와주고 전도가 안 돼도.
인천내일을여는집 이사장 이준모 목사는 연휴일수록 더욱 소외된 이웃들이 좌절하고 절망하지 않도록 한국교회가 온정을 모아달라고 말했습니다.
따뜻한 명절 보낼 때 딱 한 번이라도, 어, 우리 거리에 있는 노숙인들이나 가난하게 사는 이웃들을 위해서 한 번쯤 생각해 주시고 기억해 주시면, 어, 우리 한국 사회가 더 따뜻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인천내일을여는집은 주말을 제외하고 다음 달 이일까지 부평역 광장에서 추석 특별 나눔 사역과 거리 현장 상담을 이어갑니다. CBS 뉴스 한혜인입니다.
목회 데이터 연구소가 발표한 한국교회 트렌드 이공이사 내용을 어제 이어서 조금 더 살펴봅니다. 코로나십구 엔데믹을 맞아 한국교회 미래 대안으로 소그룹이 주목됐는데요. 소그룹 활성화를 위해서는 교회 담임 목회자의 관심과 지원이 중요하다는 의견입니다. 보도에 이승규 기자입니다.
코로나십구 엔데믹을 맞아 한국교회가 새롭게 나아갈 방향을 모두가 고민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 앞날에 대한 긍정적 전망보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목회자 다섯 명 중 세 명은 교회 존립을 걱정하고 있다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목회데이터 연구소가 목회자 오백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교회 존립 여부를 생각해 본 적 있다는 응답은 육십삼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교회 존립에 대한 걱정을 가끔 했다는 응답은 사십삼 퍼센트, 자주 생각했다는 응답도 이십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교회 존립에 대한 걱정을 해본 적 없다는 응답은 삼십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한국교회 미래를 걱정하는 목소리도 있지만 대안과 희망을 찾는 움직임도 있습니다. 다양한 대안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최근에는 소그룹 목회가 한국교회를 회복시킬 수 있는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향후 교회 성장 요인을 묻는 질문에 소그룹을 꼽은 목회자가 가장 많이 나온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목회데이터 연구소가 목회자 오백 명에게 향후 교회 성장 요인을 물었더니 가장 많은 이십사 퍼센트가 소그룹 모임이 활발한 교회가 성장할 것이라고 응답했습니다. 뒤를 이어 이십일 퍼센트는 설교가 은혜로운 교회와 예배가 중심인 교회를 꼽았고 전도를 열심히 하는 교회는 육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소그룹 목회 경험을 바탕으로 이번 보고서에 소그룹 관련 원고를 집필한 서현교회 이상화 목사는 소그룹 목회가 한국교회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지만 목회자 스스로 철저하게 준비를 한 다음 시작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무턱대고 소그룹 목회를 시도했다가 좌절하는 목회자도 많기 때문입니다.
다른 교회에서 성공한 어, 소그룹 사역 프로그램이 우리 교회도 그대로 적용하면 된다는 그 신화에 빠져 있었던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가장 지금 소그룹 사역이 교회 안에 그냥 제도적으로 그냥 들어와 있는 무늬만 소그룹이 아니라 실질적인 소그룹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 교회의 인적 구성과 그 다음에 신학적 입장과 또 동시에 교회가 가지고 있는 귀한 전승들, 이런 것들을 사전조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상화 목사는 소그룹 목회만이 한국교회를 살릴 대안은 아니라면서도 현 시점에서 교인들이 가장 원하는 목회 방식이라는 점에서 주목할 만하다고 강조했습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
이단 제이엠에스 교주 정명석 씨가 여신도 성폭행 혐의로 구속 기소된 가운데 정 씨의 성범죄를 도운 혐의를 받는 제이엠에스 간부들에게도 중형이 구형됐습니다. 검찰은 어제 제이엠에스 이인자로 알려진 활동명 정조은 씨에겐 징역 십오 년형을, 나머지 다섯 명에게는 각각 징역 삼 년에서 십 년을 선고해달라고 재판부에 요청했습니다. 이들은 정명석의 성범죄 대상이 되는 이른바 신앙스타를 선별 관리하고 성범죄 피해자들이 저항하지 못하도록 세뇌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서울 남지방회가 서울 신덕성결교회에서 전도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강사로 나선 일산 새빛교회 손성기 목사는 전도하면 목회자 자신의 지친 영혼이 회복됨을 느낀다며 온 힘을 다해 전도에 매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세미나에 참석한 목회자들은 목사 전도대를 조직하고 한 달에 두 번 전도 모임을 할 계획입니다. 기성총회는 임석웅 총회장이 취임한 이후 코로나십구로 멈춘 전도 열기를 되살리기 위해 한 성도 한 영혼 주께로를 표어로 정한 바 있습니다. 서울 오륜교회가 주경훈 목사를 새 담임 목사로 청빙하기로 했습니다. 오륜교회는 지난 이십사일 공동의회를 열어 구십사 점 오 퍼센트의 찬성을 얻은 꿈이 있는 미래 소장 주경훈 목사를 담임 목사로 청빙하기로 결의했습니다. 이와 함께 김은호 목사에 대해서는 원로 목사이자 설립 목사로 추대하기로 결의했습니다. 오륜교회는 다음 달 정기노회 승인을 거쳐 오는 십이월 일일 담임 목사 취임식과 원로 목사 추대 감사 예배를 드릴 예정입니다. 각 지역교회 선한 사역을 소개하는 우리동네 우리교회. 오늘은 청소년 미혼모 특화시설인 애란원을 찾아 아기를 돌보는 등 선교의 새 장을 열어가고 있는 서울시 마포구 하늘가족교회를 찾아가 봅니다. 최종우 기자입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하나가 된 하늘가족들이 모인 믿음의 공동체 하늘가족교회. 제자 훈련을 바탕으로 가정교회라고 하는 틀을 갖고 운영되고 있습니다. 가정교회를 시작하게 된 배경은 초대교회의 원형을 회복하기 위한 것.
왜 초대교회 성도들은 소위 말하는 스펙이 아무것도 없는데 그런데 세상이 그들을 감당하지 못했을까? 왜 우리는 그렇게 좋은 스펙에도 불구하고 세상을 감당하지 못하는 것일까? 제가 이게 목회적인 궁금증이었습니다. 이것을 풀기 위해서 가정교회를 시작했고,
가정교회로 전환한 하늘가족교회는 제사의 물결이란 사역으로 한부모 가정, 쪽방촌 노숙인, 탈북 청소년, 이주 외국인을 섬기고 있습니다. 네 개 팀으로 구성된 제사의 물결은 섬김에 필요한 교육과정을 거쳐 지난해 일월부터 활동하고 있습니다. 섬김의 목적은 어려운 이들을 인정해주고 그들과 함께하는 것.
나 혼자가 아니라는 거. 그거는 지금 여기 한부모에게도 또 쪽방촌 노숙인에게도 탈북 청소년들에게도 이주 외국인들에게도 그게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거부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들이 하고 이렇게 시작해서 어, 궁극적으로는 우리 한 목장, 어, 소그룹당 한 사람씩 영적 입양을 해서.
지난 칠 일 오후 미혼모자 기본생활시설인 애란원 입구. 한부모 선교 팀원들이 한 사람 한 사람 차에서 내려 들어갑니다. 매주 목요일이면 애란원의 입소에 있는 미혼모의 아기를 돌봐주는 시간. 선교팀은 기도를 시작으로 돌봄에 나섭니다. 생후 삼 주 된 태영이와 리안이, 이 개월 된 하봄이. 분유를 먹이고 기저귀를 갈아주는 등 사랑과 정성으로 아기를 돌봅니다. 처음엔 미혼모라는 선입견과 편견이 앞섰지만 지금은 의미 있는 귀한 시간입니다.
한부모 어, 가정을 섬긴다는 게 제가 좀 선입견이 있어서 어, 사랑으로 아이들을 돌볼 수 있을까 많은 걱정을 하고 왔는데 하나님께서 또 그런 저를 바꿔주시고 어, 또 이렇게 그래서 아이, 아이들을 섬기면서 어, 예수님의 사랑을.
너무 사랑스럽고 아, 정말 내가 이렇게 한 두 시간 이렇게 돌보고 가지만은 너무 귀한 시간을 제가 음, 보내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돌봄하면서 늘 제가 일하는 것보다 더 보람을 느끼고 나로 인해서 엄마가 잠깐 쉴 수 있고 또 엄마가 다른 볼일을 볼 수 있고 이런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아기 엄마들에게도 하늘가족교회 선교팀의 섬김은 이루 말할 수 없을 만큼 감사한 시간입니다.
너무 감사하고 제 학업이든 뭐 진로 찾는 거에 대해서 막 그런 애기 돌보느라고 시간이 많이 없었는데 이제 선생님도 오셔서 봐주니까 제가 좀 뭘 해야 될지 많이 이렇게 잘 되는 것 같아요.
한부모 선교팀의 돌봄은 정서적으로 큰 위로가 되기도 합니다.
여기 있는 엄마들은 원 가족 부모님이나 어, 형제들하고 단절되게 생활하는 엄마들이 좀 음, 절반 정도 돼요. 그래서 오시는 게 아이들한테도 아기들한테도 그렇고 엄마들한테 굉장히 정서적으로 좀 위로를 주는 것 같습니다.
아기 돌봄뿐만 아니라 청소 봉사로도 함께하고 있는 하늘가족교회 한부모 선교팀은 이 같은 섬김이 복음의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제 우리 교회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웃에게 나가서 또 현장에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증인된 삶으로 복음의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파하는 자들의 마음을 공감하고 그들을 인정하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가며 영혼 구원에 제자 삼는 하늘가족교회. 하늘가족교회는 오늘도 우는 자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하늘가족이라고 하는 교회 명예도 또 우리의 정체성 가운데도 우리 교회 존재 이유에도 우리의 모든 중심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있는데 나 혼자 갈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어떻게든 함께 가기 위해서 모든 역량을 총동원해서 그 길을 걷고 있습니다.
CBS뉴스 최종우입니다.
날씨입니다. 내일은 아침까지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오후부턴 전라도 일부를 제외한 전국이 맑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십칠 도에서 이십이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오 도에서 이십구 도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평안한 추석 연휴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